줍니다. 그 아래로 기암 절벽을 따라 인공폭포가 조성되어 있으며 이곳이 협곡 제2절경이라 불리는 남방 홍치취, 남방 홍기거입니다. 홍치취, 홍기거는 7년 동안 10여 킬로미터에 걸쳐 건설되었으며 절벽 아래로 곧장 낙하하는 폭포수는 천하폭포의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곧 폭포를 통과할 예정이오니 안전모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와, 폭포 너머로 쪽빛 오색 호수가 보입니다. 봄에는 푸른 새싹, 여름에는 짙은 녹음의 호수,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설산으로 옷을 갈아입습니다. 대협곡을 지나는 신천 계곡은 신천호수로 이어집니다. 봄날 푸른 호수에서 놀이배를 타고 빗소리를 들으며 잠이 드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푸른 산과 원형 햇살, 계곡은 사람과 자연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즐거움이 느껴집니다. 협곡 안쪽으로 대형동굴, 노인동굴, 토비동굴 등 천연 석회동굴이 이어집니다. 이제 토비동굴 입구로 접근합니다. 동굴 내부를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동굴은 깊고 자신만의 생태 환경을 조성합니다. 자, 무슨 소리인지 들어보세요. 남방 홍기거에는 오랜 세월 동안 장가계인의 피땀과 눈물이 배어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유리다리 온천도는 현대 과학기술이 협곡에 선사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장가계 대협곡의 유리다리는 보행, 관람, 짚라인, 무대, 번지점프 등의 기능이 있으며 다리 아래 플랫폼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번지점프대입니다. 우리는 번지점프대 위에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거센 바람 소리가 들리십니까? 상공을 비행하는 쾌감을 느껴보십시오. 긴장을 풀고 깊은 숨을 쉬세요. 하나, 둘, 셋, 출발!
장강의 대협곡의 유리다리 온천도는 구름다리를 통해 천하를 건넌다는 의미입니다. 길이 536m, 넓이 6m의 다리 전체가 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2012년 착공하여 2016년 준공, 운영 중이며 4년간 만든 구름다리의 아름다움이 신공을 능가했다고 할 만합니다.